네! 두 번째 경기로 찾아왔습니다, 여러분들. 두 번째 경기 아주 핫한 경기, 뜨거운 경기, 시원한 경기, 차가운 경기 다 준비되어 있거든요.
네. 네네. 네네.
자, 두 번째 경기는 대한민국 최북단의 팀 강원과 대한민국 최남단의 팀 제주의 경기입니다.
이야.
덥고 시원한 공전하는 팀이죠.
준비된 멘트인가요?
네!
아, 죽이네.
<laughs> 일요일 낮 경기, 일요일 오후 5시 경기, 강원 홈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네.
간단하게 살펴보면요. 강원은 11승 6무 10패로 현재 리그 4위.
음.
그리고 제주는 3승 10무 15패로 리그 최하위 12위에 위치되어 있습니다.
네. 네.
바로 저 들어가 볼게요.
네.
데이터. 자, 강원이 홈에서는 7승 2무 6패. 뭐 이기기도 하고 지기도 하고 뭐 극강의 모습이랑 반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네.
자, 일요일 경기 보시면은 4승 2무 2패.
다 승이 많네요.
괜찮다. 뭐 괜찮다. 예, 적당하다. 뭐 질 때보다 이길 때가 많으니까요.
예.
그리고 보시면은 17시 경기는 데이터상 존재하지 않습니다.
왜요?
강원은 홈에서 17시 경기를 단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
음, 음.
그렇다고 17시 경기를 아예 한 것도 아니냐, 아예 안 한 것도 아니냐, 하긴 했습니다.
그건 아니죠.
근데 이거 17시 경기 데이터가 2승의 데이터가 있어요.
아, 그렇죠.
근데 이게 다 원정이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데이터 축구상 좀 힘들지 않았냐. 근데 저는 이거 4승 2무 2패로 저는 일단 수치를 들어갔기 때문에 괜찮아.
음,
일단은 강원 쪽이 좀 우세했어. 그리고 왜냐면 또 현재 리그 이게 있기 때문에요. 그렇기 때문에 리그 순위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제주 쪽으로 가면은 아우, 제주는 눈물이 나요.
음,
제주 어웨이 경기 전적이 1승 7무 6패입니다.
그렇죠.
심지어 일요일날 2무 2패로 승도 없고요.
네.
17시 경기도, 네, 제주는 17시 경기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데이터상. 양팀 다 17시 경기가 처음이네요.
음, 그렇죠.
그래서 보면은 제주는 1승 7무 6패인데 아, 정말 암담하지 않습니까? 누구나 객관적인 사람이고 좀 승부 예측하는 사람들이라면은 당연히 강원 쪽에 걸겠죠.
음, 그렇죠.
그치만 저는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들었습니다. 이 1승, 이 제주의 1승, 이 누구 상대로 한 1승이냐?
어? 와, 기발한데요?
바로 강원 상대로 한,
제주 홈에서요?
아니죠. 강원 홈에서.
강홈에서? 오,
그래서 신기하다. 그래도 1승 했다. 그리고 보시면은 제주가 강원이랑 또이또이해요.
오,
즉 막상 막하다.
오,
왜냐면은 두 상대 전적이 현재 1승 1패예요. 근데 이 두 팀 다 각자의 홈에서 이긴 게 아니라 각자의 원정을 가서 이겼기 때문에 이번에 원정에 오는 제주도 좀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음,
비록 마지막 경기는 이제 강원은 승리로 마무리했고 제주는 패로 마무리했기 때문에 좀 그렇지만 이 1승이라는 자체가 좀 굉장히 크다고 봐요.
음,
그렇기 때문에 제주는 자신감이라는 게 생길 거란 말이죠.
음. 그렇죠, 그렇죠.
자신감. 왜냐면은 우리가 그래도 잡아봤던 팀이야 라는 생각이 들 수 있기 때문에 1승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저는 좀 괜찮다고 보거든요.
네,
그리고 상대 전적도 살펴봤는데요. 제가 좀 자료를 추가로 조사하다 보니까요.
예,
그러니까 상대 전적이 강원 기준으로 8승 3무 10패예요.
네.
그 상대 전적은 크게 중요하지 않다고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이번엔 좀 중요해요.
오,
왜냐면은 제 마음이에요. 제 거잖아요.
뭐 아니.
<laughs> 그러니까 8승 7무 3무 10패니까 이 두 팀이 막상 막하라는 거죠.
예, 알겠습니다.
심지어 제주가 근소하게 앞서고 있고요.
그러면 이제 상대는 중요하다는 거예요? 안 중요하다는 거예요? 앞으로 할 때도.
앞으로 할 때 상황에 따라 다르다.
참고는 하겠다. 아, 오케이, 오케이.
참고를 하겠다. 근데 이건 참고할 만하다.
오케이, 오케이.
왜냐면 막상 막하니까 이렇기 때문에 이거는 왜냐면 막상 막하고 4승 2무 2패라는 그런 강원의 홈에서 4승 2무 2패, 즉 이 2패가 또 크기 때문에 어떻게 보기는 좀 힘든 거죠. 질 수도 있고 이길 수도 있다라는 그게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그래서 강원도 강원이지만 저는 조금 제주 쪽으로 마음이 깊었어요. 1승. 왜냐면은 이 1승 진짜 크잖아요.
1승 크죠.
때문에 저는 좀 제주가 자신감을 갖고 하지 않을까. 그리고 심지어 이거 12위이기 때문에
그렇죠. 이제 바닥 치면 올라갈 때는 올라가 됐죠.
네, 이제 올라가야 돼요. 이제 벗어나야 돼요.
네, 바닥 치면 올라가야죠. 네, 그렇죠.
제주도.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발악을 하지 않을까 해서 저는 제주의 승리를 한번 걸어볼까 합니다. 뜬금 승리급이죠 거의. 왜냐면 제주는 마지막 승리가 홈에서 경기 서울을 상대 4대2로 승리한 7월 10일 경기 이후로 승리가 없기 때문에 이제 할 때가 됐어요. 텀도 보면은 5월 4일날 첫 승을 했거든요. 제주가요.
네.
그리고 두 번째 승리가 두 달 후에 보시면은 이제 두 달 후인 이제 7월에 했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커요. 5월에 한 번 하고 5월에 두 번 하고 7월에 한 번 하고 8월 9월에 없기 때문에 승리할 때가 한 번 됐다.
아, 근데 되게 많이, 아, 예, 예.
그러니까 저는 이 일요일 상대 적지만 해도 한 번 이겨본 이 1승 때문에 저는 강원을 잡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저도 뭐 말씀드릴게요, 바로.
네.
네. 일단 감독님, 강원의 감독님 김병수 감독님입니다.
김병수 감독, 네, 예전에 얘기하셨죠? 병수볼 감독님.
네, 병수 일단은 병수볼 창시자고요.
네. <laughs> 네. 근데 병수볼 창시자라고 하기에는 뭐든지 감독님의 그 볼에 닿지 않나요?
네.
뭐 사리볼이면 사리가 창시자니까 당연히 사리볼이고.
그럼 사리볼은 사리한테만 쓰는 <laughs> 죄송합니다. 네, 아, 이거, 아, 그러니까 그럼 네, 아무튼 대단하신 분이다.
<laughs> 야, 이거 태클 걸려고 한 게 아니라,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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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대단하신, 정말 압니다.
병수볼 네, 창시자는 정정하겠습니다.
대단하신 분인 거 압니다. 네, 네, 네. <laughs> 창시자 맞죠, 근데?
그리고 네.
네, 창시한 거니까요.
네, 최용수 감독님은 이런 말을 하셨어요.
최용수 감독님이 무슨 말 하셨죠?
예, 강원 FC 보고 맨시티 같다.
네.
근데 왜 리버풀 같다라고는 말씀 안 하셨는지 모르겠어요. 전 이거부터 약간 좀 삐졌어요.
<laughs> 아니, 아니,
약간 삐졌어요. 아니 그래요. 축구 스타일 다를 수 있어요.
네.
그런데 뭐 최용수 감독 말씀하신 게 뭐 점유율 뭐 근데 리버풀도 점유율 좋거든요. 그러니까 가둬놓고 때리는 스타일이거든요.
아니 잠깐만요. 근데 최용수 감독님 좋은 말씀 하신 거죠.
예.
맨시티 갔다고 한 거예요. 지난 시즌 리그 1위인데
저한테 칭찬한 거 아니죠. 저한테 칭찬한 거 아니잖아. 저한테 칭찬한 거 아니니까 좋은 말씀은 아니죠.
본인한테 아니 <laughs> 나쁜 소리 안 한 것도 아니.
예, 알겠습니다.
저기요. 네, 일단은 아니 저도 제 기준이니까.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아, 예, 예. 아, 예, 죄송합니다.
아, 저 최영선한테 삐졌어요.
예, 죄송합니다. 예.
최영선 삐지고.
아, 삐질만 하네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살펴볼게요. 삐진 상태에서 이제 최영규 감독님 봤는데 샤이니 민호 씨 아버님이더라고요.
네. 네. 최윤겸 감독님이요? 네, 샤이니, 샤이니, 저 샤이니 되게 좋아하는데.
최윤겸 감독님, 샤이니 민호 씨 아버님. 근데 샤이니 좋아하시죠?
네.
저도 그 소녀시대 소원 출신이라 가지고.
아, 잠깐만요.
<laughs> 아,
잠깐만요. 아, 저희가 소녀시대 얘기하는, 샤이니 얘기하는데 소녀시대가 왜 나와요? 같은 식구니까.
샤이니 팬, 예, SM 타운.
네.
SM, Y, JYP 중에 어디 제일 좋아해요?
저는 JYP요. 근데 이거 막 아니, 아니요.
약간 YG라 하려다가 약간 저는 솔직히 YG 좋아했다가 SM도 좋아하고 YG 좋아했는데 YG는 이제 약간 YG는 이제 빅뱅 좋아했었고.
전 JYP, 저 원더걸스 팬이었어가지고. 네. 아, 소원인데 왜 YG를 왜 좋아해요? 아,
그래서 저는 단지 이유 하나 때문에 최영규 감독님의 편을 좀 들어주고 싶어요.
네.
근데 이게 또 사람들 보면은 막 억지라 막 할 수 있는데 이건 저한테 크거든요.
<laughs> 예. 네. 네. 그죠?
저는 솔직히 소녀시대 방송 보러 간 적도 있고 옛날에.
왜냐면, 네. 네. 아, 근데 잠깐만요. 아, 예, 이해해요. 이해해요.
크요 저한테는.
이해해요. 저희는 무대뽀 무근본이니까요.
네.
재밌자고 하는 거니까요.
네.
근데 아니, 근데 그렇다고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관계가 없는 것 같아서.
저랑은 관계 없죠 당연히. 아, 축구랑 관계가 무슨 관계요?
아니, 아니요, 아니요. 그래도 샤이니, 아, 소원 샤이니.
샤이니 민호랑 소녀시대 관계요?
이게 대본에, 조문기 씨 대본에 샤이니 민호 씨의 아버님, 소녀시대 소원 출신이라.
네.
<laughs> 이게.
아니, <laughs> 부끄럽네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소원 출신이니까. 예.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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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옷 벗겨놓은 것 같네요. 아무튼 이게 저의 기준에서 큰 이유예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뭐 다음, 네, 이거 저 인정합니다.
네, 선수, 네.
인정합니다. 인정해요.
선수로 살펴보면은 조재현 선수랑 윤일록 선수 뽑았어요.
네.
조재현 선수는 이제 강원 FC의 키워드, 키 플레이어.
네.
윤일록 선수는 이제 제주 유나이티드의 키 플레이어 뽑았는데, 일단 조재현 선수는 이제 김병수 감독님의 애제자예요.
그죠, 그죠, 그죠.
김병수 감독님이 서울 이랜드 있을 때부터 이렇게 데리고 와서 지금까지 그런 감독님들 있잖아요.
네. 네.
그런 감독과 선수가 있잖아요.
네.
감독이 이적함에 따라 선수 따라오는 조르지뉴 같은 경우도 있고 그런 류예요. 그런 케이스인데 이 선수가 이제 측면에서 활동하는데 제가 경기 영상을 몇 개 봤는데 물론 풀 경기로 보진 않았어요.
네.
근데 봤는데 되게 막 약간 좀 국뽕에 취해서 말하면 약간 아자르 같더라고요. 에덴 아자르. 약간
아, 조재현 선수가 그런 막 측면을 그런 식으로 플레이를 한 거예요. 아, 흔들어주는.
흔들어주는. 그래서 이 선수가 이번 경기에도 역시 측면에 잘 흔들어주고 병수볼에서 공격할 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줘야 된다.
네. 네. 네.
흔들어주는. 그리고 윤일록 선수는 제가 한 6년 전이었나요?
네.
감독님이 누구신지 기억 안 나는데 국가대표 한일전 경기에서 이 선수를 처음 봤어요.
네.
근데 진짜 농담이 아니라 보고 반해서 기술 좋고 이런 거에 반해서 제가 피파에서 피파 2였나 그때 아마?
네.
그때 제가 썼었어요.
아, 윤혁 선수를 은카면은 애정이 깊었네요.
은카로. 네.
네.
쓰다가 진짜 그게 피파2가 없어질 때까지 후보로 내려가신 것 같은데 이 계신 계셨어요.
오. <laughs> 예.
그래서 아무튼 윤일록 선수는 제 기준에서 좀 더 잘 됐어야 되는 선수인데 좀 개인적으로 좀 아쉬워요.
네, 네, 네. 네.
예, 이거 좀 전해졌으면 좋겠어요, 이 마음이.
네. 네, 전해질 거예요.
아무튼 예, 좀 저희가 유명해져서 이 마음이 좀 예.
네. 그래도 저희 마음이 정해져서 그렇게 보면은 제주승?
아, 이거 다 합쳐서 아무튼 김병수 감독님의 이 물론 최용수 감독님이 말씀하신 거지만 전 여기 삐져가지고 좀 결론적으로 제주승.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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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도 근데 솔직히 용수 감독님께 좀 실망한 게 맨시는 그 대시티잖아요. 대시티.
네, 그렇죠.
대구 제가 그때 대구 첫 경기 제가 대구 강원 맞춰서 대구를 맞췄었잖아요. 그것 때문에 대구에게 애착이 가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아, 근데 저도 신호 씨 얘기 들어보니까 솔직히 1승에 막 해가지고 궁금증 생겨서 찾아보니까 했다.
네. 네. 네.
근데 저는 그 말이 신호 씨 지금 했던 모든 말 중에 제일 믿음이 가는.
아, 1승을 한 것 때문에 그래도 제주에게 희망이 있다.
네, 좀 설득.
그죠?
그래서 네, 저도 제주.
이런 말이 있어요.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은 있다.
있죠, 무조건 있죠, 어디든.
그렇기 때문에 제주가 하늘이 무너졌다라고 얘기를 해야 돼요. 왜냐, 그래야지 저희의 예측이 맞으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꼴등이 하늘이 무너져 있는 상태예요. 지금 솟아날 구멍, 강원 가자.
그렇죠. 그렇죠. 그게
낮은 사람이 높은 곳에 올라가면은 본인보다 더 높은 곳에 있는 사람을 밟고 올라가야 돼요.
네. 그렇죠.
제주 최남단, 강원 최북단 밟고 올라가야 된다 이 말이에요. 저희는 아시겠죠?
네, 맞습니다.
통하죠. 그래서 저희 오늘 이번 주 마음이 통했네요.
그러니까 울산승에다가 이제 제주승.
네, 제주승.
네, 울산승 제주승.
제주승.
바꿀 생각 없으시죠?
네. 아니 이미 울산은 저희가 마무리 짓고 왔잖아요.
울산승 제주승.
울산 그러니까 제주승, 강원승.
네, 마무리 짓고. 오케이, 오케이.
아무리 강원이 그래도 제주승, 제주승으로 갈까요?
제주승. 네.
제주승. 저희는 그러면은 제주승, 제주승, 제주승 낙찰.
제주승.
그럼 저희는 제주승으로 걸고 다음 이 시간에 기부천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찾아뵙겠습니다.
화이팅하자. 둘, 셋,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근데 왜 하는 거야?
<laughs>
<laughs>